찬송가 이백구십 장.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 내 주 예수 여전히 말 부르사 그 참되신 사랑을 베푸시나니 내 형제여 주님을 곧 따르라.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주께서 풍성한 은혜를 내려 내 영혼이 나날이 복받으리. 주 예수를 너희도 구주로 섬겨 곧 따르면 풍성한 복 받겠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무거운 짐 지고 애타는 인생 주 예수께 돌아와 보시어라. 내 주 예수 너희를 돌보실 찬송락과 위가 넘치겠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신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아멘. 욥기 이십구 장, 이십구 장은 욥이 고난당하기 이전에 있었던 일들을 회상하는 그런 내용들인데 염두에 두고 한번 욥기 이십구 장 일 절로 이십오 절 마지막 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욥이 풍자하여 이르되 나는 지난 세월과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던 때가 다시 오기를 원하노라. 그때에는 그의 등불이 내 머리에 빛이었고 내가 그의 빛을 힘입어 암흑에서도 걸어다녔느니라. 내가 원기왕성하던 날과 같이 지내기를 원하노라. 그때는 하나님이 내 장막에 기름을 발라주셨도다. 그때는 전능자가 아직도 나와 함께 계셨으며 나의 젊은이들이 나를 둘러 있었으며 젖으로 내 발자취를 씻으며 바위가 나를 위하여 기름 시내를 쏟아냈으며 그때는 내가 나가서 성문에 이르기도 하며 내 자리를 거리에 마련하기도 하였느니라. 나를 보고 젊은이들은 숨으며 노인들은 일어나서 서며 유지들은 말을 삼가고 손으로 입을 가리며 지도자들은 말소리를 낮추었으니 그들의 혀가 입천장에 붙었느니라. 귀가 들은즉 나를 축복하고 눈이 본즉 나를 증언하였나니 이는 부르신 빈민과 도와줄 자 없는 고아를 내가 건졌습니다. 망하게 된 자도 나를 위하여 복을 빌었으며 과부의 마음이 나로 말미암아 기뻐 노래하였느니라. 내가 의를 옷으로 삼아 입었으며 나의 정의는 겉옷과 모자 같았느니라. 나는 맹인의 눈도 되고 다리 저는 사람의 발도 되고 빈궁한 자의 아버지도 되며 내가 모르는 사람의 송사를 돌보아 주었으며 불의한 자의 턱뼈를 부수고 노획한 물건을 그 잇대에서 빼내었느니라. 내가 스스로 말하기를 나는 내 보금자리에서 숨을 거두며 나의 날은 모래알 같이 많으리라 하였느니라. 내 뿌리는 물로 뻗어나가고 이슬이 내 가지에서 밤을 지내고 갈 것이며 내 영광은 내게 새로워지고 내 손에서 내 화살이 끊이지 않았노라. 무리는 내 말을 듣고 희망을 걸었으며 내가 가르칠 때에 잠잠하였노라. 내가 말한 후에는 그들이 말을 거듭하지 못하였나니 나의 말이 그들에게 스며들었음이라. 그들은 비를 기다리듯 나를 기다렸으며 봄비를 맞이하듯 입을 벌렸느니라. 그들이 의지 없을 때에 내가 미소하면 그들이 나의 얼굴 빛을 무색하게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그들의 길을 택하여 주고 으뜸되는 자리에 앉았나니 왕의 군대 중에 있는 것과도 같았고 애곡하는 자를 위로하는 사람과도 같았느니라. 아멘. 고난받는 중에 욥은 지난날 그 하나님의 축복으로 번성했던 시절들을 회상을 했습니다. 가끔가다 우리도 그럴 때가 있잖아요. 예, 삶이 좀 고달프고 어려울 때 옛날에 내가 이랬었는데 저랬었는데 뭐 이런 얘기. 그런데 그런 얘기 가운데 욥이 다른 사람과 다른 점은 그게 다 하나님의 은혜로 그때는 그렇게 됐었다 하는 것을 회고하는 거죠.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욥은 시작할 때부터 동방에서 큰 자로 불릴 만큼 큰 번영을 누렸던 사람입니다. 큰 자라고 표현한 것은 물론 신앙적인 면에서도 아주 돈독한 믿음의 사람이었던 것을 말하고, 물질 면에서도 그 모든 사람들의 부러움을 살 만큼 최고의 번성함을 누렸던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축복하셨던 들판에서는 결실의 황금 물결이 굽이쳤고 풍성하고 다양하고 성숙한 축복은 마치 잘 맺힌 풍성한 포도 수확처럼 아름다웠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나 그 빛나는 영광의 날들은 이제는 다 지나간 것 같고 욥은 지금 엄청난 고난 가운데 빠져 있습니다. 그 풍성한 번영의 날에 누렸던 행복과 모든 그 보화도 욥에게 닥친 고난과 함께 지금 사라지고 만 것 같습니다. 지금은 모두 사라지고 없는 상실감에서 욥은 지난 날들을 이렇게 회고하는 그런 내용이에요. 욥의 고독한 그 영혼은 분노와 상실감으로 지금 많이 뒤엉켜, 뒤엉켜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하지만 욥은 이렇게 고난을 받는 중에도 소망을 잃지 않은 거예요. 이렇게 어마어마한 고난, 이거 도저히 회복될 것 같지 않은 고난인데 욥은 소망을 잃지 않고 끝까지 소망을 지키는 겁니다. 그만큼 믿음이 있었던 거죠. 견디기 어려운 난관을 만났지만 오늘은 과거의 은혜의 시절을 이렇게 회고하면서 신앙의 용기를 되찾고 장차 의의 열매를 다시 맺게 될 때를 소망을 하는데 그게 사 절입니다. 내가 원기왕성하던 날과 같이 지내기를 원하노라. 그때는 하나님이 내 장막에 기름을 발라주셨도다. 예. 사도 바울도 그런 말씀을 했죠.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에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피곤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랬습니다.
욥은 가장 극심한 고난 가운데서 이전에 하나님과 동행했고 하나님께서 막 많이 부어주셨던 그때를 회상하면서 장차 다시 그날을 회복시켜 주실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오늘 힘을 다시 얻는 장면입니다. 오늘 여러분 중에도 혹시 어려운 가운데 정말 도저히 빠져나올 수 없을 것 같은 생각이 든다 할지라도 오늘 욥은 이렇게 끔찍한 상황에서도 소망을 가졌고 하나님은 또 그것을 이루어 주셨잖아요. 소망을 얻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오늘 이십구 장에서부터 삼십일 장까지는 제목이 욥의 마지막 변론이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런데 욥은 여기서 어떤 특정한 대상이 없이 자기의 심경을 그냥 독백조로 말하는 것을 기록을 해놓은 거죠. 욥이 그래서 이 고난이 시작되기 이전에 복된 삶의 모습을 회고했는데, 회고한 내용을 보면 욥은 이전에 이웃을 돌보는데도 아주 모범적이었고 부르짖는 빈민들을 도왔고 고아들을 돌보았고 소경의 눈도 되어줬고 절뚝발이의 발도 되어주었다 그랬습니다. 욥의 삶은 하나님께서 동행하시는 자의 아주 전형적인 축복된 삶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욥의 이런 모습들을 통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의 삶의 모습은 어떠해야 되는가 하는 것을 좀 돌보기를 원합니다. 고난이 오기 전에 하나님과 동행했던 욥의 삶의 모습은 어땠는가? 첫 번째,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욥은 번영을 누렸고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즐거워했다고 그랬습니다. 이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실 때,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던 때 이런 말이 나오는데, 그때 욥은 아무런 위험이나 두려움 없이 잘 지냈던 때입니다. 다윗이 고백했던 것처럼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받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하나님이 욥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확신을 하고 있었으니까 두려움이나 걱정, 근심이 없었죠. 그런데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는 사람도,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받는 사람도 살다가 보면 때로는 물로 지나갈 때가 있고 불로 지나갈 때가 있고 때로는 사자굴에 던짐을 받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자녀된 저와 여러분들을 지켜주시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과 동행할 때의 욥의 삶의 모습은 두 번째로 하나님의 은총에 만족을 하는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삼 절에 그때는 그의 등불이 내 머리에 빛이었고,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얼굴을 사랑하는 우리에게 늘 이렇게 비춰주시고 미소를 지어주시고 그 사랑의 향기로운 음악과 확신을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총을 입은 사람은 눈물의 골짜기를 기쁨의 샘으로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이적을 맛볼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세상 길을 갈 때 하나님의 빛을 따라가면 잘못될 염려가 없잖아요.
빛 가운데로 다니는 사람은 어둠의 때가 와도 절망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설령 넘어지는 때가 있다 해도 금방 또 일어납니다. 늘 감사하며 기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만족하는 삶이었어요. 세 번째로 욥은 하나님을 신뢰했습니다. 오 절에 그때는 전능자가 오히려 나와 함께 계셨다, 이렇게 회고를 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축복된 길이 뭘까요? 신앙생활을 하면서 많은 인생의 경험을 이렇게 쌓아보고 저도 느끼고 많은 신앙의 선조들이 느끼는 것은, 가장 축복된 것은 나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이게, 이거 이상 좋은 게 없는 거예요. 뭐를 하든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함께 계신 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예수님이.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가정이 천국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우리 초대신앙교회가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 모두가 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항상 함께 계신다는 사실을 꼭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네 번째로 욥은 존경을 받았습니다. 칠 절부터 십일 절 내용인데, 욥이 번성해서 동방, 동방의 큰 자로 불리울 때 모든 사람들이 욥을 존경을 했어요. 칠 절에 보니까 내가 나가서 성문에 이르기도 하며 내 자리를 거리에 베풀기도 했었느니라. 이게 무슨 말일까요? 욥이 길거리 성문에 이르렀다, 길거리에 앉았다. 이건 뭐냐면 재판관으로 앉은 거예요. 사람들이 성문을 드나들면서 재판을 받을 일이 있으면 욥에게 와서 우리를 좀 재판해달라. 그만큼 욥은 모든 사람의 존경을 받았고 공의로운 사람으로 인정을 받았다는 것이죠. 그를 존경했던 무리들은 욥의 재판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하지 않았고요. 오히려 그 의로움으로 인해서 욥을 존경했던 거죠. 욥은 그렇게 지위가 있었고 재력도 많았고 했지만 교만하거나 이기심이 없었기에 사람들은 욥을 존중했고 존경했고 욥의 지위를 시기 질투하는 사람도 없었다는 겁니다. 그만큼 존경받을 만한 그 신앙의 인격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오늘 욥이 당하는 고난은 그의 고매한 인품이나 무슨 인정을 베푸는 신앙과는 전혀 상관이 없다는 듯이 너무나도 극심한 모습입니다. 동방의 큰 자, 공평무사한 자가 고난을 받는다. 이것은 욥 자신뿐 아니라 이 욥이라는 모든 사람들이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내용이잖아요. 하지만 욥은 이런 고난 가운데서 자기의 이전에 공평무사했던 그런 판결을 내렸던 일들, 하나님의 축복으로 자기가 누렸던 지위, 많은 사람들로부터 칭송을 들었던 그 시절을 회고하면서 이런 것을 돌아보는 이유 중에 하나는 그러기에 하나님이 나를 다시 회복시켜 주지 않으실까? 분명히 회복시켜 주실 거야. 이런 확신을 누리는 거죠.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했던 시절에 주셨던 복을 아름답게 사용했던 욥은 이렇게 고난을 당하는 중에도 장차 회복될 축복을 소망함으로 용기를 잃지 않았고요. 그 소망을 꺾지 않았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의 삶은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들 앞에서나 정직하고 순전하여 존경을 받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리고 고난을 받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고 또 소망을 하면서 역경을 인내하면서 이겨내는 거예요. 그게 바람직한 신앙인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저나 여러분이 다 그런 모습의 신앙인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다섯 번째로 욥은 구제하는 삶을 살았다고 그랬습니다. 십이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의 내용인데, 사람들이 욥을 존경한 이유는 욥이 무슨 부자였거나 아니면 재판관 높은 지위였기 때문이 아니고 욥은 불쌍한 사람들을 이렇게 구제를 많이 도왔던 거예요. 실제로 욥은 빈민, 고아, 과부, 절뚝발이, 소경 이렇게 사회에서 소외된 자들에게 많이 손을 내밀어서 도왔습니다. 특히 욥은 그들을 돕되 불쌍한 그들의 사정을 마치 자기의 사정인 것처럼 여기고 도와주는 체휼의 정신이라고 하죠. 정말 자기가 그들과 같이 낮아져서 그들을 정말 그들의 형편과 처지를 돌보아주는 그런 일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십오 절에 나는 소경의 눈도 되고 절뚝발이의 발도 되고 빈궁한 자의 아비도 되며 이렇게 회고를 합니다. 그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는 그런 교훈을 실천한 것이죠. 욥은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받은 사람으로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것을 자기의 이기적인 탐욕을 채우는 데 사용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데 사용했던 진실된 하나님의 사람이었던 겁니다. 더군다나 욥은 불의한 자들이 가난하고 불쌍한 사람들을 압제하고 막 탈취하고 막 이럴 때 그 약자들의 신원을 들어서 그들의 편을 들어주었기 때문에 욥은 많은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았고, 그랬기 때문에 그 행위나 말에 대해서 혹은 그가 재판한 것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하는 사람이 없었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욥이 고난을 받고 있다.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 일이죠. 나쁜 사람이 고난을 받는 거는 쌤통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는데 욥 같은 사람이 고난을 받는다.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고 어떻게 하나님이 이런 것을 허용하실까 이런 번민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욥기를 통해서 우리가 얻게 되는 아주 소중한 교훈은 고난 속에는 또 다른 하나님의 선하신 섭리가 들어있다는 거예요. 결론이 중요하잖아요. 요 과정이 중요한 게 아니고 과정 가운데 욥이 믿음을 잘 지켰더니 하나님이 그 다음에 어떤 결론을 보여주시냐.
하나님은 이런 과정 가운데 영적으로 어떤 생각, 어떤 계획을 품고 계시느냐, 이런 게 중요한 것입니다. 욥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성도로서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했고 정직히 행했고 역경 중에도 소망을 잃지 않았기에 마침내는 하나님으로부터 커다란 칭찬도 듣고 이전보다 이전에도 동방 최고로 큰 자, 제일 축복을 받았던 사람인데 막판에 가서는 갑절의 축복을 받았다. 있을 수 없는 축복을 욥이 받아 누리는 것을 하나님은 또 보여주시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저나 여러분도 욥을 본받아서 끝까지 인내하면서 어떤 상황이라도 하나님을 대적하거나 하나님을 배신하거나 이런 일 없이 끝까지 하나님만을 믿고 신뢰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욥의 삶을 돌아보면서 남의 얘기가 아니라 정말 내가 그의 입장이었다면 나는 과연 어떻게 했을까? 나도 과연 욥처럼 그렇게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인내할 수 있었을까? 돌아보면 참으로 욥의 신앙은 대단했다. 정말 엄청났다 고백을 합니다. 오늘 욥이 지난 날들을 회고하면서 이런 이런 일들을 돌아보면서 하늘의 상급을 바라보면서 그러기에 하나님은 이 땅에서도 나를 다시 회복시켜 주실 것을 믿었던 이런 모습을 보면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도 동일한 마음을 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위해서 오늘날 수고하고 애쓰는 이런 모든 일들, 악한 마귀는 시기 질투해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겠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은 반드시 칭찬을 주시고 상급을 주시고 우리에게 면류관을 씌워주시고 영원토록 우리와 거하기를 동거하기를 즐겨하신다는 사실을 소망으로 품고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새날 주셨으니 이날도 축복하여 주시고 세상은 어떻게 돌아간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답게 하나님의 자녀다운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오늘도 성령님 꼭 돌보아 주옵소서.